현대자동차가 국내 수소전기차 시장을 선도하기 위해 신형 넥쏘를 출시했습니다. 국내 수소전기차 시장은 최근 몇 년간 지속적인 성장을 보여왔으며 신형 넥쏘는 출시 사 개월 만에 누적 판매 사천 대를 돌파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신형 넥쏘는 칠 년 만에 선보인 이 세대 완전 변경 모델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최대 칠백이십 킬로미터 일 회 충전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또한 최신 안전 및 편의 장비를 갖추어 높은 기술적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현대차는 가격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다양한 방안을 마련했으며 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제공하는 삼천만 원 이상의 보조금이 소비자들에게 큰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넥쏘의 높은 판매 실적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현대차 신형 넥쏘의 성공은 국내 수소차 시장의 저변 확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넥쏘는 미래 친환경 자동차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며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의 선두주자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